Agent needs assistance.
안녕하세요, 훈입니다.
망할 것들. 총 진짜 안 쏜다 진짜 니들. 이엠피만 쓰려고 하고. 와. 나도 총 안 쏴 그냥.
Protected hostile restored.
뒤지든지 말든지.
Agent down. An agent needs assistance.
숨어가지고 이엠피만 터뜨리려고 하니, 아휴, 할리우드만 터뜨리려고 하니 게임이 산으로 가지. 총으로 쏴서 탄띠를 끊어 이 등신아.
Protected hostile restored.
<laughs> 아, 진짜 답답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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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는 만나지 말자. 아, 피곤해 뒤지겠다 니들. 뉴비 한 명은 그렇다 치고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뭐하는 놈들인지 모르겠네. 딜이 좋으면 어차피 애들 나오는 곳을 우리가 둘러싸가지고 나오자마자 죽여버리는데, 원래 여기가 진짜 편하게 깰 수가 있거든요. 딜이 나오면. 초반에 그 투견들 빨리 잡아버리고 애들 나오는 곳은 정해져 있잖아요.
Priority objective available, agent.
앞부분에서 애들 계속 문 열고 나오고 위에서 뛰어내리고, 거기 할리우드 뻥뻥뻥 터트리면은 그냥 끝나요. 뭐 필요 없어요. 애들 다 뭉쳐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다닐 필요도 없고, 할리우드가 아니어도 일반 딜로도 애들 나오는 거 다 잘라 먹을 수 있는데, 물론 뉴비가 있어가지고 그 정도까지는 쉽지 않았겠죠. 근데 어차피 할리우드가 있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펑펑 터뜨려서 다 죽일 수가 있는데, 이 파티는 그냥 산으로 갔죠. 그러니까 제대로 약점 파괴 한 애도 없고 총을 아예 안 쐈다고 보면 돼요. 총을 안 쏘니까 어떻게 된다? 투견이랑 저거한테 졸라 두들겨 맞고 뒤지는 거죠 그냥. 잖아요.
Hostile protection
아우, 나, 야, 야, 이건 선 넘었다. 와, 여기서 이게 걸린다고?
Vital signs critical.
와.
Agent down. Agent down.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아우, 내가, 내가 왜. 아니, 탱들은 다 뭐하고 내가 계속 다 드론 쳐맞고 있는겨?
Agent down. Agent killed. Agent down.
타이밍 꼬일라니 참. 아, 어쩔 수 없어요. 얘네들 어차피 딜 안 나와요. 제가 육공을 해도 얘네들이 앞에서 딜을 해줘야지 제가 딜을 넣죠. 지금 딜도 안 들어가는 상황.
Protected hostile restored. Another agent is now in your group.
방어 섞을 수는 있어요. 근데 딜이 안 나오면, 파티에 딜이 안 나오면 방어를 빼고 공격을 더 넣어줘야 되는데, 누군가는 딜을 해야 되는데. <laughs> 저도 맨 처음에 방어 섞었다가 어, 안 되겠다, 이거 딜 더 넣어야 되겠다 해서 계속 오공으로 바꿨다가 육공으로 바꿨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는 빌드를 써야 되는데 이클립스가 낫긴 하죠. 근데 그것도 딜러가 딜이 나와야지 이클립스를 쓰는 거야. 혼자서 둘이가 오지도 않았는데. 어, 아직 매운맛 못 봤구나. 여기 이 파티 졸라 매워.
An agent needs assistance. Protected hostile restored.
존나 매운 파티인데요. 절대 비교하면 뒤져.
Hostile protection now removed.
This is for you. 아, 여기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
Agent down.
알아서 살려가지고 알아?
이거까지만 부시고 갑시다. 그냥 빨리 위로 올라가야지. 그래야지 minigun 못 잡게 잡아줘야지.
Hostile protection restored.
어떻게 쏠 건데? 어떻게 쏠 건데? 한 명 나오고 얘 잡으면 일단 얘는 그냥 총으로 잡고
Take him out.
안 올라와.
Hostile protection restored.
올라올 때 되지 않아.
Serious trauma detected. Agent down.
야, 니들 왜 이렇게 늦게 올라오냐? <laughs>
Agent killed.
할리우드입니다. 할리우드 이벤트죠. 분명 sniper도 끊어주고 자폭 드론도 끊어주고 하는데 올라오질 않아. minigun 잡는 것도 잡아주고. 음, 왜 애들이 뒤, 뒤를 안 하는 거야? 아, 멀리서 그냥 스킬만 쓰고 있나 보다. 총을 아예 안 쏘는 건가? 아, <laughs> 총을 쏴도 죽질 않으니까. 지금 걔도 주, 주, 그치, 전력이죠? 그렇지. 그러니까 죽일 수가 없지.
야, 아이 미친 거사.
System malfunctioning.
그걸, 그걸 가리고 있으면 어떡하냐.
An agent needs assistance.
아 진짜 씨.
System back online.
뭐 하자는 거야.
Serious trauma detected.
일부러 가린 거야? 예?
Protected hostile restored.
음, 멍청한 거야 뭐야. 딜러들이 저거넛을 잡고 있으면 안 되지. 딜러가 없구나 니들. 생각해보니까. 이래도 build 안 바꿀래? 저거넛 잡을 딜이 안 나오는데? 이래도 딜 안 바꿀, build 안 바꿀 거야? 그러니까 할리우드로만 놀려고만 하니까 저거넛을 잡을 딜이 없잖아요. 잡아줍시다. Build 바꿀 시간을 줘야지. 야, 열지 마. 아, 어, 알아서 살아.
Hostile restored protection.
U A V is going out.
저거넛 잡을 딜이 안 나오는데 build를 안 바꾼다라는 거 자체가 뭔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저거넛 하나 더 추가. 저거넛 남겨놓고 다 죽이잖아요?
Protected hostile restored.
그럼 저거넛 하나 또 추가될 거예요. 저거넛 둘 남겨놓고 적들 다 잡으면은
Agent down.
그래도
Deploying U A V.
Removed hostile protection.
자폭드론 날리는 애는 잡아줍시다. 이 정도는 해줘야지.
Protected hostile restored. An agent needs assistance.
이렇게 자폭드론 날리는 애는 잡아주고, 저거는 하나 더 나와줘, 그치? 저거는 세 명. <laughs> 이제 어떻게 할 건데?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너네 세, 세 마리.
Hostile restored protection.
아이고 나도 죽겠다. 아이고 나도 죽었다. 그래도 build 안 바꿔?
Agent deceased.
사실 깨려고 하면 제가 저거넛을 잡아주면은 깰 수 있어요.
You've got your objective. Don't let anything stand in your way.
그냥 안 깨고 이거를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저거넛 밀고 들어오고 투견 back position, 그러니까 배후 공격 들어오면은 뭐 어떻게 막을 건데.
Safe area detected.
투견이야 그나마 이엠피로 잠깐 멈추게 할 수는 있죠. 근데 총으로 쏴서 투견을 부셔야 되는데 부실 딜이 안 나오잖아요 지금. 저거넛은 폭발 데미지 저항이 강해가지고 데미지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잘하는 파티면은 그래도 저거넛 잡아요. 왜 그럼 총을 쏘거든요. 데미지가 안 나오는 총이라 하더라도 계속 쏘면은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결국엔 죽이긴 해요. 안 쏜다라는 소리야. 안 쏘-, 총을 아예 안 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드와이어드를 제가 보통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총을 안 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화기 딜러들 입장에서는 한 명이 고개를 땅 쳐박고 있으니까 targeting이 자기가 더 되니까 딜 넣기가 더 빡셔지죠. 근데 이제 하드와이어드 같은 경우는 적들을 이제 뒹굴뒹굴하게 만들 수는 있어서 좋긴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또 화기 딜러 입장에서는 별로 좋지는 않아요. 그럼 헤드를 맞추지를 못해서. 애들이 자꾸 굴러다니니까 헤드를 맞추기가 빡셔. 근데 적재적소에 하드와이어드 쓰면은 좋습니다.
Invite to another agent's group received.
근데 주구장창 하드와이어드 쓰는 사람들 만나면 속이 좀 터지죠. 근데 잘 쓰는 사람들은 잘 쓰긴 해요.
You've got your objective. Don't let anything stand in your way.
근데 쓰는 사람이 이제 잘 쓰냐 못 쓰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보통 잘 쓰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주구장창 하드와이어드를 쓰는 게 아니고
Protected hostiles identified.
Hardwired를 썼을 때 엄청 유리한 부분 같은 곳에서 써요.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과 잘하지 못하는 사람의 거기서 차이가 좀 나요.
그러면 라이브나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See ya.